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일억 구천만 원대가 현재는 무려 육천만 원대까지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일억 삼천만 원이라는 엄청난 금액이 떨어진 것인데 퍼센트로 따지면 무려 육십칠 점 이삼 퍼센트가 폭락한 셈입니다. 이렇게 가격이 많이 떨어졌으니 혹시 땅이 너무 작은 거 아닐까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집이 앉아있는 땅은 무려 오백사십육 점 삼일오 평이나 됩니다. 시골집치고는 넓고 넉넉하게 빠져있는 땅입니다. 이렇게 넓은 땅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엄청나게 떨어진 이유가 무엇인지 그 비밀은 영상 중간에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 시골 주택의 구석구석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가장 먼저 도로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주택으로 오기 위해서는 왕복 이 차선 국도를 따라 들어와야 합니다. 국도를 벗어나 마을로 진입하는 순간 오르막길이 시작됩니다. 본 주택은 오르막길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시골길이라고 해서 울퉁불퉁한 비포장도로를 상상하셨다면 오산입니다. 이 집이 있는 곳까지 이어지는 도로는 비포장도로가 아니라 깔끔하게 아스팔트 포장도로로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정비된 도로 덕분에 집으로 진입하는 과정 자체가 쾌적하고 편리합니다. 다만 오르막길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집 앞에서 바라보는 시야나 전망은 좋을 수 있지만 겨울철 눈이 많이 오는 날에는 약간의 주의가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주택의 대문과 입구 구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집은 주택을 감싸는 담이 있으나 대문은 따로 없는 구조입니다. 도로에서 주택으로 바로 연결되는 오픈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대문이 없어 개방감은 좋지만 사생활 보호나 보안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나중에 낮은 대문을 설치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로는 단단하게 다져진 콘크리트 바닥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콘크리트 바닥은 관리가 용이하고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진흙탕이 될 염려가 적어 실용적입니다. 이 콘크리트 바닥이 바로 주택의 현관 앞까지 이어져 있어 편리한 동선을 제공합니다. 이 주택은 주차를 위한 별도의 독립된 건물이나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앞서 보셨던 것처럼 주택 입구 쪽으로 이어지는 콘크리트 바닥이 넉넉하게 깔려 있습니다. 이 콘크리트 공간을 활용하여 차량을 주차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 한 대 정도는 충분히 여유롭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 주차에 대한 큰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주택 자체의 외관과 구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로 올해로 약 이십칠 년 정도 된 건물입니다. 오랜 세월을 견뎌온 시골집 특유의 넉넉함과 안정감이 느껴지는 연식입니다. 건물은 조적조 슬래브 지붕 단층 건물로 지어졌습니다. 조적조는 벽돌을 쌓아 올린 구조로 단열과 내구성이 비교적 우수하며 시골 주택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튼튼한 방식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외관 특징은 바로 처마 부분입니다. 보통의 시골집이 단순하게 직선으로 처리된 것에 비해 이 집의 처마는 곡선 형태로 부드럽게 처리되어 있어 매우 독특하고 개성적인 느낌을 줍니다. 외벽은 따뜻한 느낌을 주는 붉은색 벽돌 치장으로 마감되어 있어 전형적인 벽돌집의 정겨움을 보여줍니다. 반면 주택의 아래쪽 기초 부분은 흰색 페인팅이 칠해져 있습니다. 이 주택 아래쪽에는 작은 창문들이 있습니다. 아마도 이 공간은 창고 공간으로 사용되는 부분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농사 도구나 작은 살림살이를 보관하기에 유용해 보입니다. 창호의 색상은 특이하게도 초록색 샤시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붉은색 벽돌과 초록색 창호의 조합은 복고풍의 느낌을 줍니다. 현관으로 진입하는 길은 화강암 재질의 계단을 통해 복도로 연결됩니다. 화강암 계단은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현관문은 옛날에 많이 사용되던 무늬가 새겨진 알루미늄 문입니다. 주택 앞으로는 작지만 아늑한 잔디 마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마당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대나무 숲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 멋진 대나무 숲 역시 본 건물의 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나무 숲은 사계절 푸르름을 제공하며 바람이 불 때마다 독특한 소리를 내어 시골 생활의 운치를 더해줍니다. 또한 이 주택에는 옥상이 있습니다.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주택의 후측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옥상은 주택의 크기만큼이나 넓게 빠져 있습니다. 이곳은 주변 경관을 시원하게 조망할 수 있는 좋은 공간이며 빨래를 말리거나 텃밭에서 채취한 나무를 건조하거나 아니면 가족 및 친구들과 함께 바베큐 파티를 열기에도 아주 딱 좋은 장소입니다. 다만 옥상과 계단에는 현재 초록색 방수 공사가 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이 방수 작업이 소유주가 직접 칠한 것처럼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 페인트가 얼룩덜룩하고 미처 칠하지 못한 부분도 있으며 페인트가 흘러내린 자국들도 발견됩니다. 따라서 낙찰을 받게 된다면 이 옥상 부분은 다시 전문적인 방수 공사를 진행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본 건물 주변에는 주택 본체 이외에도 제시외 건물들이 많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제시외 건물인 제시외 건물 기역은 본건 들어오는 입구 쪽에 따로 떨어져 있는 작은 주택입니다.
이 건물은 조적조 슬래브 지붕 단층 건물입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방이 있고 바닥이 타일로 넓게 깔린 공간도 있습니다. 타일로 된 부분은 화장실은 아닌 것 같고 아마도 다용도실이나 창고 용도로 사용되는 공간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건물의 측면에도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따로 마련되어 있으며 옥상과 계단은 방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의 면적은 삼십삼 점 삼구 제곱미터로 십 점 일 평입니다. 두 번째 제시외 건물 니은은 제시외 건물 기역주택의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쪽에 위치한 보일러실입니다. 이 부분 역시 조적조 슬래브 지붕 단층 건물로 지어졌습니다. 문제는 바로 이 제시외 건물 기역과 니은에 있습니다. 이 제시외 건물 두 개, 즉 별채로 쓰이는 공간이 매각에서 제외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매각 제외 조건이 바로 이 물건의 가격을 폭락시키고 여러 번 유찰된 가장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매각에서 제외되었다는 것은 낙찰받는 사람이 이 건물의 소유권을 갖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이 건물의 법정지상권이 성립하게 되면 낙찰자는 땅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건물들을 철거할 수 없고 단지 건물 소유주에게 땅 사용료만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즉, 건물과 건물이 위치한 땅을 온전히 사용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불확실성과 사용상의 제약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입찰을 망설였고 그 결과 가격이 크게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가격도 저렴하지만 이 문제 때문에 더 유찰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 제시외 건물인 디귿은 주택 본체에 딸려있는 보일러실입니다. 이 보일러실은 주택의 후면에 위치하고 있으며 본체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조적조 슬래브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이 점 일팔 제곱미터이며 영 점 육오구 평으로 크지 않은 공간입니다. 이 제시외 건물 디귿은 본체에 속한 부속물이므로 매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이 앉아있는 광활한 땅의 정보, 즉 지적도를 통해 토지의 구성과 현황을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 주택의 토지는 총 네 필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지적도상 기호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이 바로 이번 매각에 나온 본 건물의 땅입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땅은 기호 일 번 토지입니다. 이 땅의 지목은 대지이며 현재 이곳은 주거용 건부지 및 일부 인접지 출입을 위한 진입로로 이용 중입니다. 특히 주의 깊게 보셔야 할 부분은 앞서 이 주택의 유찰 원인으로 지목되었던 바로 그 건물, 즉 제시외 건물 기역이 이 기호 일 번 땅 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땅의 모양을 살펴보면 아주 깔끔하고 예쁜 형태라고는 말하기 어렵습니다. 불규칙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로 관계에 있어서는 동쪽으로 폭 약 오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해 있어 차량 접근성이나 진출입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 기호 일 번 토지의 면적은 백육십 제곱미터이며 평수로 환산하면 사십팔 점 사 평이 되는 공간입니다. 다음은 기호 이 번 토지입니다. 이 땅 역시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지만 실제 이용 현황은 조금 다릅니다. 이 땅 위에는 현재 현황 도로의 일부가 지나가고 있으며 마을을 상징하는 마을 표지석과 주민들의 쉼터가 되는 마을 정자가 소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안타깝게도 이 땅은 현재 마을의 공동시설물들이 위치하고 있고 도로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땅을 낙찰자가 개인적으로 사용하거나 다른 용도로 활용하기는 어려운 땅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땅의 모양 자체도 세모난 형태로 되어 있어 만약 활용이 가능했더라도 건축이나 다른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그 활용도가 매우 낮은 편입니다. 도로 관계는 본 건물의 일부 도로와 서쪽으로 폭 약 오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이 기호 이 번 토지의 면적은 팔십팔 제곱미터이며 평수로는 이십육 점 육이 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땅 바로 기호 삼 번 토지입니다. 이 땅의 지목은 대지이며 이 집의 주된 건물인 본체 주택이 앉아있는 주거용 건부지로 이용 중인 핵심 토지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땅이 전체 토지 평수 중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땅의 모양은 양옆으로 길게 뻗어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넓은 면적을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장점이지만 지적도상 경계 표시가 명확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경계의 불명확성 때문에 땅의 아래쪽 일부분에 타인 소유의 건물이 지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낙찰자가 토지 소유권을 확보한 후 해당 건물 소유주에게 땅 사용료를 요구하여 정당한 권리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침범한 면적이 아주 작다면 시골 마을의 관계를 고려하여 그냥 쓰세요 라고 너그러이 양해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최종적인 판단은 전적으로 낙찰자의 몫입니다. 도로 관계는 남동쪽으로 폭 약 팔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어 접근성이 가장 좋고 넓게 트여 있습니다. 이 기호 삼 번 토지의 면적은 천백구십사 제곱미터로 평수로는 삼백육십일 점 일팔오 평에 달하는 이 주택의 핵심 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땅은 기호 오 번 토지입니다. 이 땅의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으며 현재는 건물이 없는 주거나지 상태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공간은 주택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서 접근성이 매우 좋으며 이미 감나무 등의 유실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주택이 있는 기호 삼 번 땅보다는 약간 낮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황과 위치 덕분에 이 넓은 공간을 시골 생활의 로망이라고 할 수 있는 텃밭으로 활용하기에 좋습니다. 채소나 작물을 직접 키우고 싶은 분들에게는 정말 귀한 공간이 될 것입니다. 도로 관계는 동쪽으로 폭 약 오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습니다.
이 기호 오 번 토지의 면적은 삼백육십사 제곱미터이며 평수로는 백십 점 일일 평에 해당합니다. 이 네 필지를 전체적으로 종합해 보았을 때 땅의 총면적은 천팔백육 제곱미터이며 오백사십육 점 삼일오 평으로 매우 넓습니다. 하지만 보신 것처럼 땅 모양이 전체적으로 이쁘지 않고 기호 이 번처럼 못 쓰는 부분이 일부 존재합니다. 따라서 실질적으로 활용이 가능한 면적은 총면적보다 더 작을 수 있습니다. 또한 주택 입구에 있는 제시외 건물 기역부터 본체 주택까지 가는 길목 부분에는 타인 소유의 땅이 일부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현재는 본 건물 소유주가 이 부분을 함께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낙찰 후 해당 토지 소유자에게 땅세를 지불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 타인 소유의 땅 면적이 그리 크지 않기 때문에 땅세가 많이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모든 토지들은 계획관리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택 내부 구조를 가늠해 볼 수 있는 건물 평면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상세한 주택 내부 구조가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주택의 면적은 구십삼 점 칠일 제곱미터이며 이십팔 점 삼사칠 평으로 단층 시골집 치고는 꽤 넓게 빠져있는 편에 속합니다. 일반적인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지어진 이 정도 규모의 단층 주택 구조를 미루어 짐작해 볼 때 내부는 현관, 주방, 거실, 방 두 개에서 세 개, 화장실 한 개, 다용도실 구조로 되어 있을 걸로 추정됩니다. 약 이십팔 평의 넓은 면적은 시골에서 넉넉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하기에 충분합니다. 이 주택의 거실은 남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남향은 일조량이 매우 풍부하기 때문에 집안이 낮 동안 환하고 밝으며 겨울철에는 따뜻한 햇빛 덕분에 난방비 절감에도 유리합니다. 이 주택을 낙찰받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법적인 문제 중 하나인 임차인 현황에 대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상에 기록된 임차인이 한 명 존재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임차인의 정보가 조금 특이합니다. 임대차 기간, 보증금, 차임 같은 중요한 정보는 비어 있고 전입신고일만 기재되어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임차인의 전입신고일자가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 십일이라는 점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이면 매우 오래된 시점입니다. 그런데 이 주택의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입니다. 이 전입신고일은 건물이 실제로 지어져 사용되기 시작한 날보다 무려 이십삼 년이나 앞섭니다. 따라서 이 전입자는 주택이 있기 전에 전입신고를 한 사람이므로 현행법상 대항력을 갖춘 정식 임차인으로 인정받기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기록된 전입자는 적법한 임차인이 아니라고 판단되며 낙찰자가 이 사람에게 임차보증금 등을 물어줄 돈은 없어 보입니다.
이 주택이 자리 잡고 있는 주변 환경은 전형적인 시골 마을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 부근은 주로 단독주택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마을과 함께 넓게 펼쳐진 농경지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택 주변에는 잡목과 울창한 수풀이 있어 자연 친화적입니다. 다음은 생활의 편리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인 위치 정보를 대중교통, 마트 접근성, 그리고 주변 지역과의 연관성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주택이 자리 잡고 있는 마을 주변은 시골 생활을 누리는데 필요한 대중교통 접근성과 생활 편의시설 접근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주택에서 나와 왕복 이 차선 국도까지 나가면 바로 그곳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리 측면에서 보면 버스 정류장까지의 거리는 불과 약 백오십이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거리는 성인 걸음으로 도보 이 분 정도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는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이처럼 매우 가까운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다는 것은 이 시골집이 갖는 상당히 좋은 조건입니다. 특히 개인 차량 운전이 어려운 노인분들이나 가족 구성원들에게는 이동의 제약을 줄여주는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골 지역 대중교통의 특성상 피할 수 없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이 노선을 운행하는 버스는 아쉽게도 하루에 네 대만 운행하고 있습니다. 운행 횟수가 극히 적기 때문에 버스 시간을 맞추기가 까다롭고 시간 활용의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따라서 이 주택에서 생활하시려면 자차를 이용하는 것이 훨씬 더 편리하고 효율적입니다. 시골 생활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할 점 중 하나는 바로 가까운 곳에 생필품을 구매할 수 있는 생활 편의 시설입니다. 다행히도 이 마을이 속해 있는 면소재지로 나가면 비교적 규모가 큰 마트와 함께 전통시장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신선한 식재료부터 일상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물품들을 충분히 구매할 수 있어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 거리 측면에서 보면 마트까지의 거리는 약 오 킬로미터이며 자차를 이용하면 팔 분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습니다. 이 정도의 거리와 소요 시간은 시골에 있는 주택치고는 그리 멀지 않은 상당히 가까운 편에 속합니다. 이 주택이 위치한 곳은 주변의 여러 주요 도시들과의 연계성 또한 비교적 양호한 편입니다. 함양까지는 함양군청 기준 삼십오 킬로미터로 자차 사십 분 소요됩니다. 합천까지는 합천군청 기준 삼십팔 킬로미터로 자차 사십육 분 소요됩니다. 진주까지는 진주시청 기준 사십오 킬로미터로 자차 오십이 분 소요됩니다. 진주는 주변에서 가장 큰 도시 중 하나로 대형 병원이나 복합 문화시설 등을 이용하기에 좋습니다. 의령까지는 의령군청 기준 사십팔 킬로미터로 자차 오십이 분 소요됩니다. 하동까지는 하동군청 기준 육십팔 킬로미터로 자차 한 시간 이십사 분 소요됩니다. 주변의 중소도시들로 한 시간 내외에 접근할 수 있어 시골 생활을 하면서도 주변 지역으로 여행하기에도 좋습니다.
물건 정보입니다. 종목은 단독주택이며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삼팔칠공육입니다. 감정가는 일억 구천삼백육십육만 원에 책정되었습니다. 기호 일 번 땅 평당 가격은 이십육만 사천사백육십사 원에 책정되었으며 기호 이 번 땅 평당 가격은 십사만 팔천칠백육십일 원에 책정되었습니다. 기호 삼 번 땅 평당 가격은 이십삼만 천사백육 원에 책정되었으며 기호 오 번 땅 평당 가격은 이십오만 천이백사십일 원에 책정되었습니다. 제시외 건물 제외 주택 평당 가격은 이백삼십팔만 백칠십육 원에 책정되었습니다. 최저가는 육천삼백사십오만 팔천 원이며 보증금은 육백삼십사만 오천팔백 원입니다. 주소 위치는 경상남도 산청군이며 상세한 주소는 더보기를 참조해주세요. 토지 평수는 오백사십육 점 삼일오 평이며 건물 평수는 제시외 건물 D급 포함 이십구 점 영영칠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팔 년 십일월 삼십일이며 매각일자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월요일에 창원지방법원 진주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이 주택은 일억 구천만 원에서 절반 이상인 육십칠 점 이삼 퍼센트가 폭락하여 현재 육천만 원대라는 매력적인 가격으로 나와 있는 시골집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주택은 압도적인 가격 폭락이라는 최고의 장점과 오백사십육 평이라는 매우 넓은 대지 면적이라는 엄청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매각 제외 건물이라는 치명적인 법적 리스크를 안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현재 가격은 많이 떨어져서 분명히 매력적이지만 그만큼의 명확한 단점과 해결해야 할 법적인 숙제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특히 제시외 건물이 매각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현재의 조건이 바뀌지 않고 그대로 유지된다면 토지 사용의 제약 때문에 이 물건에 대한 투자 가치에 대한 불확실성이 지속될 수밖에 없고 그 결과 더 유찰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